2023 시즌 NC다이노스 새 외국인 선수들 한번 알아보죠. 가볍게. 22 시즌 여러가지 문제로 어려움이 있었던, 좋게 말해서요. 이번 시즌에 반등할 수 있을지 NC 다이노스가 최고 전력 중 하나인 루친스키 선수가 메이저로 가게 되어 이탈해서 좀 섭섭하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. 저도 야구 팬인데 그냥 섭섭한데 NC 팬분들은 더 섭섭한 걸 떠나서 좀 안타깝겠죠. 예, 있었으면 더 도움이 되고 좋으니까. 그래도 잘 돼서 간 거니까 축하해 주자고요. 성공 사례도 있고 우리나라에서 간 선수들이 좋은 소식 들리길 바라야죠. 그 선수 망하길 바라는 건 나쁜 생각이고 잘 좋은 소식 들리길 바라고, 23시즌 새롭게 영입한 외국인 타자, 투수 한 명씩 알아보죠. 아직 루친스키 선수 가게 됐고 메이저 가게 됐고 해서 지금 두 명만 영입했죠. NC는 한 명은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. 에릭페디. 저도 메이저 막 챙겨보고 그런 사람, 야구 좋아하지만 그런 메이저를 막 좋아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. 우리나라 선수 간 선수들이나 좀 좋아하고, 좀 유명한 선수들이나 좀 성적 챙겨보고 좀 관심 깊게 보진 않고 들려오면 보고 막 조금 약간 유튜브에서 찾아보고 그 정도인데, 이 선수는 얼굴은 익어요. 이름은 몰랐어요. 얼굴 보고 이름 말해라 그럼 몰라요. 근데 얼굴은 익어요. 좀 본 선수고, 지금 성적을 보면 이 선수 기사에서 보셨듯이 2019년 우승할 때도 우선발을 했던 선수고, 메이저에서 21년, 22시즌 다 풀타임으로 선발로 있었던 선수기 때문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이저에서는 확실히 하향 곡선에 접어든 선수입니다. 예. 그래서 다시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한국행을 택했다고 전 그렇게 판단이 돼요. 예. 아예 막 자기 커리어를 여기서 마감하겠다 이게 아니라 다시 한번, 아직 <clears throat> 한국 나이 없어졌죠. 이제 내년이면 없어지니까 이제 30살인데요. 예. 좀 한국에서 1, 2년 한다 그래도 32살 그때 다시 메이저 도전할 수도 있는 거라 성적이 좋으면. 예. 그리고 메이저 클래스에서 했던 선수라 클래스의 차이를 보여준다면, 저는 우리나라 리그가 트리플 A 정도 안 된다고 보거든요. 솔직히 우리나라 리그가 트리플 A하고 더블 A 중간 정도? 예, 그 정도로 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데려오고 충분히 기대할 만한 선수다. 예, 그리고 이 선수가 성공을 한다면 좋은 사례도 될 수 있는 거고요. 예.
또 이 선수가 또 한국에서 1, 2년 뛰고 또 다시 메이저 입성해서 좋은 성적 거둔다면 더 좋고요. 그건 좀 미래 이야기지만 일단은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. 충분히 좋고, 근데 메이저에서는 확실히 하향 곡선이 있는 선수다. 근데 이런 선수를 데려와서 성공을 한다, 이 선수가. 그러면 더 많은 선택지가 아마 주어지겠죠? 근데 거의 이런 선수들은 한 번 더 메이저 막 도전하기 위해서 한국행을 택하진 않을 거예요. <laughs> 쉽지 않은 선택이죠, 솔직히. 예. 메이저에 남는다면 연봉도 더 많이 받을 텐데. 예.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선택인데 이 선수는 잘 선택했다고 해야 되나? 자신의 자기가 모험하는 걸 수도 있는데, 예. 하여튼 충분히 데려올 만한 선수고, 예. 기대해 볼 만한 선수다, 이렇게 보여요. 또 타자인 제이슨 마틴, 우투 좌타고요. 피지컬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근데 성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꾸준하다 그런 건 아니에요. 근데 메이저에서도 뛰었고, 근데 좀 안 좋은 게 메이저에서 확실히 뛰었긴 하지만 타율이 너무 안 좋죠. 그러니까 이 성적으로 그냥 유추해 보면 올해 22시즌 성적도 <clears throat> 좋은데? 전 이 성적 딱 하나로 그냥 데려왔다고 봐요. 한국에서 그냥 통할 수 있다고 보고. 좋은데? 근데 메이저에서 왜 안 뛰었지? 생각해보면 이 전에 메이저에서 이 정도 했다가 이 정도로 꼬꾸라졌잖아요. 다시. 예. 더 많은 경기도 했고 했는데 이렇게 꼬꾸라졌다. 이 영향이 있는 거예요. 예. 메이저에서도 이걸 보고 영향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봐요. 그러니까 이 성적을 거두고도 메이저 확대 로스터에도 못 들어간 거죠. 예. 몇 경기도 못 뛴 거죠. 들어가서. 아, 들어가서가 아니라 아예 못 들어간 거죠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NC도 그냥 올해 성적, 이 성적 그냥 이 정도만 타율 3할 안 되지만 이 정도만 내줘라. 예. 그러면 재계약이죠. 타율 3할 안 되더라도 저 정도만 내주고 홈런 막 30개 이상 때리고, 지금 보시면 2루타도 25개, 3루타도 5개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주력도 괜찮은 선수예요. 예. 주력 없는 선수 진짜 운 좋아야 1년에 3루타 하나 할까 말까인데 5개나 할 정도면, 예, 주력도 괜찮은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데려올 만하고, 나이도, 예, 95년생 이제 한국 나이로, 한국 나이 진짜 자꾸 저도 한국 사람이라, 예, 내년에 27살이죠. 예. 27살이면 충분히, 예, 할 만한 선수다.
확실히 클래스의 벽은 이 선수도 느끼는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도 뭐 투수들이 그런 레벨이 아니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충분히 통할 수 있다고 보고 좋은, 한 번은 선택해 볼 만한 좋은 선수 같아요. 그리고 이 선수 포지션이 외야죠. 포지션 보면 중견수를 제일 많이 뛰었어요. 그 다음에 좌익수. 예. 그리고 실책도 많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실책도 되게 조그마한 선수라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주력도 있는데다 실책도 적고, 예. 중견수 제일 수비 범위가 넓은 곳에서도 제일 많이 한 선수 하기 때문에 좋은 선택 같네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퍼즐인 한 명이 또 NC다이노스 외국인 선수 투수가 누가 될지 그건 나오면 그때 제가 또 다시 올릴게요. 예. NC 선수들은 이번에 잘 선택한 것 같긴 한데 뚜껑은 열어봐야죠. 예. 이상입니다.